낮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면서 철벽 뒷문을 구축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최고구원투수상에 빛나는 조상우 선수 지금 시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수상 소감부터 청해 듣겠습니다.
올해 열심히 했는데 또 성적이 잘 나와서 상을 받게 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laughs> 조상우 선수는 KBO 리그에서 가장 구위가 좋은 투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내가 생각하는 스스로의 나 평가해 본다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아직은 조금 부족한 게 많은 것 같아서 매년 조금씩 발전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더 발전하면 또 어디까지 가겠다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네, 그러게 말이에요. 예.
<laughs> 조상우 선수가 올 시즌 개인의 성적을 70점 좀 짜게 준 것 같거든요. 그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팀 성적이 조금 아쉬운 게 제일 컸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팀 성적도 더 좋게 나와서 100점짜리 시즌을 보내고 싶습니다.
마무리 투수들한테는 흔히 뭐 끝판대장 같은 수식어가 참 많이 붙잖아요. 조상우 선수는 앞으로 욕심나는 별명이나 수식어가 있을까요?
별명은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아직은
철벽? 철벽 상우? <laughs> 알겠습니다. 선배들이 공 던지는 걸 조상우 선수가 많이 보고 배운다고 했었는데 좀 어떤 선수의 영상을 보고 또 어떤 점을 배우려고 노력하는지 듣고 싶네요.
일단 저희 팀에 같이 계셨었던 설악 선배랑도 이야기를 많이 했었고요. 많이 영상도 보고 있고 또 오성환 선배 돌아오셔서 던지는 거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시즌 키움의 팬들의 기대치가 더욱더 높아졌을 것 같습니다. 각오 한 말씀 들어볼게요.
내년에는 이기는 경기 다 잘 막아서 꼭 좋은 성적 마지막에 우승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조상우 선수였습니다.
네, 기념 촬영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 진행하고 이동할게요. 예. 최고구원투수상에 빛나는 키움 히어로즈의 조상우 선수 만나보셨고요. 지금 기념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내년에도 멋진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33세이브를 올해 기록했는데요. 자, 이제 왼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팬들이